이사야서 십오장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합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위과 디몬 섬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늑드보압 모압, 매드바. 를 위하여 통곡하며 노다. 그들이 가까운 머리카락을 밀고 가까운 소염을 깎았으며 거, 거리에서는 붉은 배로 몸을 동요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에 동하여 힘이 울며 해스본과 에르 알레는 불을 지지며. 그들의 소리는 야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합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지지마 그들의 원이 속에서 떠는도다 떠는 내 마음이 모합을 위하여 부르지는도다 그 피난민 들은 소알과 액, 액을 슬리시아까지 이르고 울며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폐막을 올부시지니 니무림 물이 마르고 불이 시들었으며 이웃난 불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의 얻은 재물과 싸웠던 것을 가지고 모든 아버지네를 건너대니 이는 곡성이 모함사방에 둘렀고 슬피+ 부, 슬피 부르짖음이 애글라임에이름에 부르짖음이. 불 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 또 내가 디몬의 주향을더 내리, 대 모합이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자자를 보내리라. 아멘.